안녕하세요. 지해신당 선생님. 지금은 4월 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해신당입니다.
네, 자, 네, 그럼 4월 쥐띠 큰 흐름부터 시작해서 귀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4월달 쥐띠 여러분, 올해 4월달에 이분들은, 쥐띠 여러분들은 이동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홉수, 이분들은 조금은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리고
4월에 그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구설, 구설, 구설이라고 해요.
구설.
그리고 되게 힘드실 거예요.
아,
4월달은 이분들이. 4월달 정말 한 달을 잘 넘어가야 그 한 달이 또 다음 한 달이 잘 될 것 같아요. 4월달 근데 이분들은 근데 조상의 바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겹쳐서 조금 힘이 드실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잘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큰 그림이라고 하면 너가 돌아가시던가 집안에 무슨 행사가 아니라 이런 것들이 좀 올 것 같아요.
음. 풍파.
그렇기 때문에 4월달은 정말 잘 넘어가야 된다는 소리가 들리시고, 내 부모를 잃든지 누군가가 돌아가시든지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고,
상문? 음,
상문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상문, 그리고 사고,
음.
내가 떨어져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정말 길을 가다가 누군가가 나는 열심히 잘 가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부딪히면 사고 수도 있을 거고, 다치는 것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내 이번 4월달은 정말 4월달에 쥐띠들은 잘 넘어가라.
아, 그렇죠. 그렇죠.
왜? 뒤로 넘어져도 앞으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그러니까 잘 피해가라는 4월달이라고 하시네요.
조상바람도 좀 많이 움직이겠네요.
그럴 것 같아요. 조상의 바람이, 조상의 움직임이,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조상의 이것들이 어떻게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조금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어린 사람들은 그냥 그냥 잘 넘어가요.
음,
그렇지만 그래도 쥐띠들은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갖다 놓잖아. 그럼 한 입에 꼴까닥.
음.
이런 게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재, 손재 이게 좀 많으실 것 같다고 하니까 조금은 조심.
네. 음,
전반적으로 봤을 때 50대 이 여러분들은 조금은 정말 조심, 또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하는 말이 들리시고,
네. 그러면요, 96년생 27살 쥐띠분들은 이제 뭐 조심해야 될 것 특별히 있을까요?
특별히 조심할 거는 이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왜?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 4월달이 이 사람들은 좀 봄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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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봄에 막 움직이잖아. 이렇게 움직이는 씨앗이잖아요.
네.
이분들은 변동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변화가 있으실 것 같고, 뭔가가 소식이 오든지 뭔가가 좋은 뭐가 들어오신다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
아,
좋은 인연도 들어올 수 있고
그럼 연애운도 좋아지겠네요.
연애운도 있어요. 나쁘지는 않아요.
음, 음.
왜 그러냐면 4월 달에는 이분들은 움직이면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없던 이것도 생긴다 소리가 들려요.
없던, 아,
기다리시는 분들은 있으시면 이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 남자친구, 여자친구 말씀하는 거죠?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큰 기대를 해보고요.
네.
그럼 27살에 그런 사업, 직장, 이동수 이런 거는 있을까요?
그것도 있으실 것 같아. 좋으신 분들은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좋은 사업 파트너 이런 것도 있으실 것 같고, 또 문서 같은 것도 약간의 이동이 아닌 이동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이것도 있고, 또
금전운.
금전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그러면 쥐띠는 이번 한 달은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네요.
잘 넘어갈 것 같아요.
아유, 27살 분들은, 아, 96년생 분들은 그나마 운이 좋으신 거네요, 이번 달에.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이제 39살, 84년생 분들은 이제 어떻게 돼요?
나 벌써 한숨 나와요.
음,
84년생들은 이번 올해 4월달이 정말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왜? 어떤 분들은 신의 풍파도 있으실 거고 가물도 있으실 것이고,
음,
어떤 분들은 잘 넘어가시겠지만 올해 이분들은 4월달 정말 어떻게 보면 악순환?
음.
악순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분들은 올해는 정말 4월달 글쎄
제일 중요한 건 금전운이잖아요.
금전이 근데 그렇게 저기 하지 않아요.
아, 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좋지 않아도 그분들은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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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잘 모아놔요.
아,
잘 모아놓고 그거를 잘 관리를 할 것 같아요.
네.
그 대신 그래도 사람, 인간 조심하라 그래.
음, 음, 음,
인간을 조심해라 그래.
그냥 나도 모르게 다른 이게 뭐지? 귀들이 얇아요.
음,
남의 말을 잘 들어.
팔랑귀. 그래서
거기에다가 넘어갈 것 같아.
대인관계가 그러면 안 좋겠네.
대인관계? 요거예요.
아, 막 부서지고 트러블 나고 구설 일어나고 안 좋아지고.
됐죠? 조금은 그럴 것 같았어. 지금 제가 보기엔.
아,
근데 이분들은 그래도 4월달 한 달만 잘 넘어가. 4월달 잘 넘어가고 아홉수, 올 아홉수를
음, 땜을 하고 가야 되는구나.
아홉수를 잘 넘어가시라.
음,
몸으로 치는 경우다. 몸으로 친다.
아,
이게 들어와요. 몸으로 친다 소리가 들려요.
네,
그러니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또 한 달을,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4월달 한 달만 그러는 거니까 그게 크게 저기 하는 비중을 안 잡았으면 좋겠고, 너무 낙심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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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72년생 51살, 아, 51세 분들 이제 전반적으로 종합 운세 또는 이제 다양하게 디테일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글쎄, 마음의 상처, 마음의 고통, 이게 되게 많았다고 하셔요.
음, 사람 관계겠네요.
사람도 사람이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떠나고 가슴에 묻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올 작년부터, 근데 이분은 진짜 작년 이렇게 조상에서, 이분들은 조상을 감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고비, 4월달 고비 잘 넘어가면 그래도 크게 저기 하지는 않는다 하셔요. 그동안 고생하고 고생한 것들을 잘 마무리도 질 수 있다고 하셔요.
네.
인연도 들어오시네요. 좋은 인연.
연애운, 연애운이요?
네, 연애운도 들어오시네요. 연애운도 있으시고, 또 한편으로 봤을 때 금전운도 올해 조금은 풀리신다 소리가 들리십니다.
이번 달?
4월달. 4월달부터는 조금은 내 마음에 이게 짐을 들고 있던 거를 조금은 털어놓을 수 있다.
네. 아, 그럼 이번에 사업이나 직장은 어떻게 될까요?
직장. 직장은 이분들은 직장도 제가 보기엔 직장에서 변동, 이동 이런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다.
음,
그리고 자리를 잡아간다.
음,
그리고 올라를 간다.
음.
승진을 할 수 있다. 이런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네.
그래도 3년, 3년?
제가 보기엔 3년 동안 되게 힘들어졌다고 해요. 3년을 어떻게 버텼을까?
그런데 이번에 삼재 쥐띠가 들어왔잖아요.
들어왔어도 아주 나쁜 삼재는 아니잖아요.
아, 그렇군요.
악삼재는 아니잖아요.
그럼
삼재여도 아주 악삼재는 아니니까.
네, 4월에는 그나마 좀 버티고 넘어간다 이번에도.
그래도 4월달.
은 괜찮다.
4월달만 잘 넘어가라.
네.
4월달만 잘 넘어가면 나쁘지 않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쥐띠 분들 유념해 주시고요. 4월 쥐띠 운세 여기까지로 할게요. 그럼 지해신당 선생님과 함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반갑습니다.